생각이 존재할 따름이지 방법을 찾는데 하나님을 움직이면 되는 겁니다. 벌써 방법이 하나님 움직여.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척하지 말라 이게야. 검은 풍선에도 수소가 들어갈 수 있느냐 넌. 하얀 풍선, 노란 풍선, 빨간 풍선에만 수소를 집어넣으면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. 풍선장사가 집어넣어서 딱 묶어주고 애들이 가다 놓으면 둥둥둥둥. 그때 마틴 루터 킹 목사가 검은 풍선도 수소가 들어가면 올라갈 수 있구나. 나도 성령과 능력 받으면 미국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, 미국을 변화시켜서 흑인과 더불어 함께 백인이 정치하는 걸 믿어. 박사 그의 소원이 이루어진 걸 믿어요. 두 손이야 우리도 할 수 있다고 깨닫는 사람은 박수쳐. 우리도 할 수 있다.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이 임하고 권세와 능력이 임하여 이 너희 가족과 너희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복음화하리라. 왜 내가 하려느냐? 나를 활용하라고 얘기하면 박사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걸 믿어요. 두 손이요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면 못 이룰 게 없는 겁니다. 박수치고 빨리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. 두 손이가 삼 일 만에, 사 일 만에, 삼, 사 일 만에 니느웨를 구원한 걸 믿어요. 두 손이가 십이만 명을 전도한 걸 믿어. 박사 십이만 명. 왜 네가 하려느냐? 방법이 있다. 할 수 있거든. 이 무슨 말이야? 나를 믿는 자 능치 못해. 나를 믿으면 찾아라 구하라 두드리라고 얘기한 걸 믿어요. 두 손을 들고 하면 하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. 너의 마음에 있지 않냐? 너의 입술에 있지 않냐? 너무나 쉽잖아요. 내가 선택하는 거. 내가 세상을 갈 거냐? 하나님 갈 것이냐? 나에게서 너는 정치인이 아니야. 글로 가면 안 돼. 그래도 비참하게 들어가. 너는 내가 보니까 사업 그 대기업 갈 사람이 아니야. 욕심내다가 그냥 부도나가지고 들어가. 주의 종이 점검을 해서 가르쳐주면 들어야 할 텐데 전애들이 듣기를 싫어하며 정욕대로 내버려뒀다고 나 얘기한 걸 여러분이 정욕대로 내버려뒀다. 너 자신을 알라고 얘기합니다. 두 손이여 네 그릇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. 박수야 네 적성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. 두 손이여 네 사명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. 박사 사명을 알아야 되는 거야. 너 자신을 알아. 너. 네가 어떻게 지금 능력받고 어떻게 권세가 있고 어떻게 잘 살고 건강하고 어떻게 행복하게 사는 거 예수의 은혜를 알아야지. 그 얘기 아닙니까 이게? 다시 볼까요? 내가 오늘날 천지를 불러서 하늘과 땅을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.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너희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녀에게 살기 위해서는 생명을 택하고 저주를 택하지 말라 이게야.